안녕하세요. 즐거운 생각 박태선입니다. 오늘을 위한 생선은 백이십사 번째 왕연어입니다. 왕연어가 영어로는 Chinook salmon인데 이게 어제 했던, 어, 대서양 연어보다 훨씬 커요. 일 점 팔 미터까지니까 거의 사람만큼 자랄 수 있는, 그래서 이름이 왕연어고요. Chinook salmon이라는 거는 이게 Chinook가 알래스카 원주민들 이름이거든요. 뭐 크다는 뜻이겠죠. <laughs> 잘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아, 태평양, 그러니까 북태평양, 동북태평양 정도에 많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어쨌든, 어, 이걸 보시면, 아, 참, 그리고 또 하나는 속이 Oncorhynchus 속인데 이걸 연어속이라고 번역을 하더라고요. 어, 라틴어인데 당연히 번역은 없고요. 어, tshawytscha 이것도 <laughs> 번역은 없습니다. 어, 원래 학명이 라틴어긴 한데 이거는 라틴어가 아니고 뭐 이 그 알래스카 원주민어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그리스어도 쓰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이 쓰거든요. 어쨌든 어제 한 거는, 아, 살라모, 그러니까 그거는, 어, 번역하면 찬송가라는 뜻인데, 어, 살라모 속이고 오늘부터 하는, 어, 서너 개는 연어속입니다. 차갑고 다양한 깊이의 수역에서 서식을 하고요. 동북태평양의 온대해역, 뭐 냉대 해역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알래스카에서 캘리포니아까지 가니까, 어, 이 미국 서부 쪽에 쭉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고향에서, 그러니까 태어난 모천에서 육백이십 마일 내에 이동을 하는데 멀리 가는 건 뭐 이천 마일까지도 간다고 그러니까 이천 마일이면 엄청나게 멀죠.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은, 아, 이천 마일이면 거의 뭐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제가, 아, 그 대서양 횡단하면서 가는 거리 <laughs> 정도를 갑니다. 어쨌든, 어, 영어 통명은 King salmon, 뭐 왕연어랑 똑같은 얘기죠. 크다는 뜻이고요. Spring salmon, 이게 봄에 많이 돌아오는 모양입니다. T, 퀴넷, 둘, 이건 뭐 원어, 그 원주민 원어에서 나온 것 같고, black mouth, 입이 까만 게 특징이거든요. Sacramento River Salmon, Columbia River Salmon, 이게 알래스카에서 캘리포니아까지 쭉, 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알래스카에 있는 유콘강이나 그게 이천 마일까지 가는 게 유콘강입니다. 아니면 새크라멘토나 콜롬비아 리버는, 음, 그 캘리포니아에 있는 강이죠. 거기서 태어나면 연안으로 내려와서 크고 다시 산란하기 위해서 돌아가고 산란한 다음에는 죽죠. 어쨌든 이거는 한글 번역은 제가 한 게 아니에요. 한글 번역이 있습니다. 왕연어라고. 그리고 연어, 연어과고 연어 속입니다. 길이는 일 점 팔 미터까지 자라니까 사람보다 클 수도 있겠죠. 하지만 평균은 그렇게 크지 않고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무게도 뭐 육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자라는데 거의 사람 맘 먹죠. 근데 평균은 이십오 킬로그램이니까 한 십이 킬로그램, 아, 이십오 파운드니까 십이 킬로그램 정도고, 지금 보시는 거는 이 핑크빛이죠. 그리고 여기가 연안이 아니고, 어, 강이겠죠. 깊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제 생각에는 수컷이고, 어, 수컷은 혼인색을 띠거든요. 암컷은 색이 안 바뀌는데 수컷은 안에 이제 정자가 꽉 차면, 어, 그때 혼인색이 나오는데 아마 이 불구스름한 게 혼인색일 겁니다. 그리고 이게 꽤 크죠? 이게 수컷이 좀 더 크거든요, 암컷보다는. 머리 뒤하고 위는 청록색이고, 어, 혹은 빨, 빨간색이나 보라색을 띠고 몸은 은색이죠. 근데 이게, 에, 길쭉하고 앞, 약간 압축된 몸이니까, 어, 어, 넙치처럼, 어, 그렇게 얇다는 얘기겠죠. 머리는 원추형이고 지느러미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검은색 반점이 있어요. 연어과 중에서 가장 커서 왕연어라고 번역이 됐고요. 당연히 중요한 어획이나 낚시 어, 어종이겠죠. 이게, 어, 낚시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하면은 바다에서는 낚시할 수 있어요. 근데 강에서는 안 먹거든요. <laughs> 올라오는 동안. 그래서, 그래서 이 등지느러미에, 등지느러미하고 뒤, 뒷지느러미 사이에, 어, 연어과에 있는, 어, 생선들은 전부 지방 지느러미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지느러미가 보통 헤엄칠 때 쓰는 거잖아요. 근데 등, 어, 지방 지느러미는 헤엄칠 때 쓰는 게 아니고 지방을 저장하기 위해 씁니다. 왜냐하면은 그 모천으로 올라올 때, 그러니까 바다에서는 열심히 먹는데 개천에서 산란하기까지 위에 올라올 동안은 먹질 않아요. 근데 에너지 필요하겠죠. 근데 에너지를 저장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지방입니다. 그래서 지방 지느러미에는 지방이 꽉 차 있습니다. 검은 입이 아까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죠. Black mouth salmon이란 이름이 아까 통, 통명이 있었는데 그게 입이 그리고 잇몸도 검습니다. 그게 특징이고요. 치어는 뚜렷한 측성이 있어요. 그리고 등지느러미에 반점이 없습니다. 근데 크면서 바뀌죠.
이게 바로 그 수정된 연어 알입니다. 연어 알도, 어, 진미거든요. <laughs> 연어는 알을 많이 안 낳아요. 어, 왜냐하면 자갈 속에 강 위에 올라가가지고 중류나 상류까지 자기가 태어난 강까지 올라와서 자갈 속에다 넣고 그걸 파먹거든요. 그래서, 어, 천적이 먹기가 어려워요. 부화될 때까지는. 보통은 그냥 수백만 개의 알을 낳는 생선들은 그냥 싸질러 놓고 나몰라라 하거든요. 근데 연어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암컷이 부화를 하기 위해서 자갈, 어, 바닥을 팔 때 옆에서 가드를 해주고 그 안에다가 이제 알을 낳으면, 어, 거기다 수정을 시키고 그다음 알을 자갈로 덮습니다. 그래서 적게 나요. 적게 나고 그러니까 공급이 적고 수요가 이게 맛있거든요. <laughs> 예, 어, 그래서, 어, 이게 좀 비쌉니다. 먹이는 청어나 지렁이, 오징어, 갑각류 뭐 다른 많은 것을 먹고요. 다른 태평양 연어처럼 강에서 태어나서 바다에서 성장을 하고 다시 강으로 복귀합니다. 보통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어, 바다에서, 어, 성장한 다음에 몸집을 키워서 여름에 산란을 위해서, 어, 돌아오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대부분은 육백 마일 정도만 가지만 그 유콘강에서 태어난 강은, 어, 그 연어들은 유콘강이 되게 길거든요. 그래서 이천 마일 이상을 두 달 동안, 이것도 비슷하네요. 제가 대서양 횡단할 때도 <laughs> 두 달 정도 걸리거든요. <laughs> 다만 다른 거는 대서양 횡단은 해류를 따라가기 때문에 힘이 좀 적게 드는데, 연어 같은 경우는 상류로 올라가니까, 어, 어찌 보면 그 물의 흐름에 반대로 가기 때문에 얘네들이 더 훨씬 더 힘들겠죠. 그렇게 귀양여행을 하고, 어, 귀양여행 동안은 낚시를 못해요. 왜냐면 안 먹거든요. 안 먹는데 어떻게 낚시를 하겠어요. 어, 그리고 그 자기가 태어난 지역 근처에 와서 자갈 바닥에다 팔천 개, 보통 뭐 수백만 개까지는 하는데 만 개도 안 되니까 상당히 적죠. 산란하고 죽습니다. 어, 수컷도 죽고 암컷도 죽고 다 죽어요. 그래서 곰이 신나죠. 어, 뭐 잡지는, 그러니까 낚시는 못하지만 잡는 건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산란 직후 바로 죽어버리기 때문에 잡을 필요도 없이 그냥 주워도 되죠. <laughs> 그리고 자갈 속에서 부화한 치어는 한 삼, 사 개월 정도 걸린대요. 어, 그 다음에 봄에, 어, 어, 부화를 하거든요. 날씨가 따뜻해지면. 그래서 봄에 바다로 이동을 하고, 바다에서 한여름에 몸무게가 두 배로 늘어나니까 한, 예를 들어서 한 이 년 지나면 네 배, 삼 년이 지나면 여덟 배까지 커지겠죠. 그리고 돌아와서 큰 거는 일 점 팔 미터까지 자란다는 겁니다.
연어가 가장 인기가 있는 생선인 건 아시죠? 맛이 좋아서 억시, 어, 어획이나 낚시, 양식으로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쿼터제를 시행을 하고요. 이 연어는 다 쿼터제를 시행을 해요. 회로 많이 먹죠. 연어회 맛있잖아요. 저도 뭐 자연산은 아니겠지만 어, 어디죠? 코스트코 같은 데서 냉동 연어회 사다가 해동시켜서 김 같은 거로 싸 먹으면 <laughs> 맛있습니다. 어쨌든 회나 말리거나 뭐 훈제도 많이 먹죠. 오래 보관을 해야 되니까. 예전에는, 지금은 냉동시키지만 예전에는 그게 불가능했잖아요. 그리고 얘네가 올라오는 게 딱 일 년에 한 번이기 때문에 그거를 보관을 하려면은 훈제를 시켜야 되겠죠. 구-, 굽거나 뭐 통조림, 연어 통조림 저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먹습니다. 뭐 직접 실물을 사 먹을 능력은 학생이니까 안 되지만 <laughs> 통조림은 따가지고 주말에 하나씩 따서 반은 그때 먹고 반은, 어, 주중에, 어, 회가, 회는 아니지만, 어, 생선이 땡길 때 먹습니다. 자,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에, 어, 정리했었거든요. 육백육십육 번이네요. 어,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잘 안 덥고 자는데도 괜찮네요. 예, 감사합니다.